소몽님, 빅테크 규제 계속 뉴스 나오는데 저 들고 있지만 너무 좀 불안합니다. 위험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많아요. 일단 제가 오늘 중요한 단서 하나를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이 불안해 하시지 않아도 될 만한 단서라고 할까요? 그래서 보시면 빅테크와 바이든의 수상한 관계, 미국 정부가 최소 5년간 밀어줄 주식. 근데 이게 제가 과장한 게 아니고 제 말 들어보시면 앞으로 미국 정부가 밀어줄 수밖에 없다. 이번 주에 아마 뉴스 보신 분들 있을 텐데 백악관의 빅테크 기업들 CEO들 다 불려간 거 아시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빅테크 기업의 CEO 불러놓고 연설을 했습니다. 자, 내 말 좀 들어봐요. 이렇게 막 연설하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이 사진이 재밌어서 가져왔어요. 여기 애플 CEO도 있고 IBM CEO, 알파벳 구글 CEO인데 여기 보시나요? 여기 약간 표정 멍 때리는 거 보이세요? 여기 바이든이 여기 있거든요. 지금 바이든이 여기 연설하고 있는데 IBM CEO는 약간 야 언제 끝나 이런 느낌이고 알파벳 CEO는 약간 멍 때리는 느낌. 앞에 봐요. 바이든을 안 보고 있어요 지금. 애플만 지금 팀쿡만 여기 약간 열심히 듣는 척 해야지 약간 모범생 느낌? <laughs> 제가 재밌어서 대사를 다뤄봤어요. 자, 어쨌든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다 불려갔습니다. 정확히는 애플, 알파벳, 마소, 아마존 CEO 다 불려갔고요. IBM도 불려갔고 금융사, 보험사, 에너지 유틸리티 주요 CEO들은 다 참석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이버 보안 때문인데요. 아니 사이버 보안하고 뭐 투자하고 무슨 상관이냐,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 이러실 수 있는데, 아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는데 적어도 빅테크 투자하시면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번에 좀 보면서 다시 느꼈어요. 이게 진짜 이제 사이버 보안이 우리가 무시할 만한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바이든이 뭐라 그러냐면은 휴대폰으로도 해킹이 되고 파이프라인, 이거 에너지죠. 유틸리티 기업들 에너지 송유관 가진 기업들 다 요즘 클라우드에 데이터 올리니까 해킹당할 수 있고 전기망, 전력 이런 것도 요즘 다 클라우드로 관리하니까 해킹당하면 전기 다 끊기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의존하는 기술이 해커, 범죄자들 표적이 된다. 지금 심각하다. 근데 이거 왜 정부가 안 하냐. 지금 현실은 중요한 미국의 기반시설 인프라가 다 빅테크 애들이 잡고 있는 거 아니냐. 민간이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연방 정부, 우리 대통령이 지금 백악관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도와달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국가 안보와 직결돼 있다. 지금 이래서 사이버 보안이 엄청 지금 중요해지는 시대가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제가 6월 달에도 이 영상을 한번 다뤘어요. 6월 달에. 그때만 해도 저도 사실 엄청 심각하게 못 느꼈거든요. 그때 미국에서 사이버 해킹 당하면서 국방부 장관 이런 사이버 보안 장이 나와서 막 9.11 테러만큼 위협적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 야 진짜 그럴까? 심각한 안보라는데 진짜 그런가 했는데 최근에 나온 기사를 보니까 더 심하더라고요. 보시면 그 해킹 당하는 빈도가 2016년에는 40초에 한 번 꼴이었다면 2021년 올해는 11초마다 한 번. 야, 이 빈도가 엄청나게 늘어난 거 느끼시지 않나요? 올 상반기만 6월 달까지만 전 세계에서 벌어진 사이버 공격 건수도 1년 전보다 29% 야, 증가했고, 특히 랜섬웨어 이 해킹 공격은 1년 전보다 93% 급증했다. 93%. 두 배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것 같아요. 채팅창에 지금 어느 나라가 해킹하는 걸까요 했는데 사실 답이 있죠. <laughs> 뭐냐면 이것 아마 못 보신 분들 많을 텐데 올해 6월 달에 미국하고 러시아 정상회담 한 거 아시죠? 바이든하고 러시아 푸틴하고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오죽하면요, 바이든이 뭘 줬냐면 사이버 공격 금지 리스트를 줬어요. 푸틴한테. 뭐라 그러냐면은, 야, 자꾸 인터넷 이렇게 해킹으로 치사하게 공격할래? 16개 분야만큼은 건들지 마라. 진짜 이거는 너 안 봐준다. 에너지, 수자원 관리, 국방산업 등 미 인프라 관련 16개 분야 시설에 대해서는 공격 좀 하지 마라. 오죽하면 이렇게 주는 거예요. 정상끼리 만났는데 <laughs> 제가 이거 보고 진짜, 진짜 대놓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거 보면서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웃으면서 말하지만 사실은 웃으면서 말할 게 아니죠. 바이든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계속 공격하면 진짜 국가와 실제 전쟁을 벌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진짜로 총성 없는 전쟁이 이미 사이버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죠. 엄청 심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지금 이 사이버 해킹의 배후를 중국과 러시아로 지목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사실. 네, 그래서 아니 갑자기 빅테크 기업 부른 거 아니냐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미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되게 미국이 이거 보면 대단한 게 계획적으로 추진을 해오고 있습니다. 올해 5월 달에 바이든이 이거 백악관에서 제가 직접 캡처해온 거예요. 딱 다 나와 있거든요. 백악관에서 국가 사이버 보안 개선 행정명령 서명한 다음에 자, 100일 동안 우리 준비해서 발표하겠습니다. 그랬는데 진짜로 100일 뒤에, 딱 100일 뒤에 7월 달에 미국의 중요 인프라 보호를 위한 추가 조치를 바로 발표합니다. 실무진들이 바로 이제 조사한 거 가지고 딱 7월 28일 날 발표해요. 그리고 8월 25일 날 이제 민간 지도자까지 불러가지고 앞으로 우리 이렇게 투자하겠다. 앞으로 민관 협동으로 한다. 정부와 민간이 무조건 합동해서 사이버 테러 대응하겠다 라고 하니까 공교롭게도 백악관 회동한 다음날, 하루 그날부터 바로 갑자기 빅테크들이 짠 듯이 사이버 보안 투자 계획을 내놓기 시작하죠. 서로 앞다퉈서 마이크로소프트 향후 5년간 200달러 투자하겠다. 구글 100억 달러 투자하겠다. 10만 명 교육하겠다. IBM 3년간 15만 명 이상 보안 전문가 양성하겠다. 미 대통령과 백악관에서 회동한 빅테크 기업들 직후에 투자 계획을 공개했다. 뭐 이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바이든이 사실상 부른 이유가 투자하라고 부른 거죠. 어떻게 보면 앞으로 투자해라. 너희들이 투자해야 된다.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지만은 사이버 공격이 빈번해지면서 역설적으로 사이버 보안 시장은 급팽창하고 있다. 근데 제가 이걸 기사를 보면서요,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보안이 늘어난 이유가 역설적으로 생각해보면은 클라우드가 커져서잖아요. 클라우드가 커져서 여러분들 사진이고 영상이고 전부 다 클라우드에 보관하지 않으세요? 요즘 데이터 같은 것들이. 그러니까 클라우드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결국 보안이 더 중요해지고 보안이 중요해질수록 클라우드의 역할이 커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근데 클라우드를 다르게 생각해보면 결국은 가상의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이미 가상의 땅, 사이버 국경을 놓고 전쟁 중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보세요. 정확히 이 기업들의 공통점 보이세요? 알파벳, 마소, 아마존의 공통점 이렇게 세 개, 애플도 포함해서 IBM도 포함해서 여러분들 이런 빅테크 중에서도 하필 이 기업들을 부른 공통점, 이 기업들의 공통점 답이 바로 이제 클라우드죠. 아마존, 마소, 알파벳이 클라우드 1, 2, 3등이죠. 보세요. 여기 가장 최근 자료입니다. 전 세계 클라우드 시장의 1등이 아마존 31%, 2등이 마소 22%, 3등이 구글. 딱 그 순서대로 불렀죠. 클라우드. 그리고 이제 애플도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애플 클라우드가 있잖아요. 그 생태계. 그렇죠? 여러분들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실상 애플 클라우드를 다 연동시키니까, 그렇죠? 데이터 센터, 서버 이런 것들이 적들이 들어오는 침투하는 경로잖아요. 그러니까 갈수록 이 기업들이 중요하니까 안 부를 수가 없죠. 빅테크 바이든이 안 부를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까 처음에 질문에서 아니 소몽님 요즘에 알파벳 때리고 애플 때리고 페이스북 때리고 이러는데 빅테크 쪼개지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빅테크 규제하면 어떡해요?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국가 안보, 미중, 뭐 러시아 서로 싸우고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에 미국 그 기업들끼리 미국 내에서 민간 합동해도 모자랄 판에 지금 빅테크를 굳이 공격해서 쪼갠다? 뭐 구글을 쪼개고 애플을 못 살게 군다? 그러기 쉽지 않지 않을까요? 오히려 더 지금 밀어준다고 선언한 셈 아닐까요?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아니 뭐 그러면 몰빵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적어도 여러분이 그 질문해주신 분이 우려하는 것처럼 빅테크 규제 때문에 뭐 망하나요 이런 거는 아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죽하면은 여러분 마소가 그 사티아 나델라가 딱 회동 끝나자마자 트위터에 올립니다. 바로 나 사이버 시큐리티, 그러니까 나 앞으로 보안에 마소는 크게 투자할 거야 이러면서 200억 달러 발표하고요. 정부한테 1억 5천만 달러 지원할 거야. 정부한테 뭐든 협조할 거야 이러면서 딱 이제 지금 마소는 정부에 바짝 붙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걸 환산해 보니까 구글, 마소 밝힌 계획만 해도 연간 환산하면 전체 글로벌 보안 시장의 12%나 된대요. 와, 마소랑 알파벳이 밝힌 투자 규모만 해도 전체 보안 시장의 12%. 대단하지 않나요? 근데 사실상 보안 대장이 마이크로소프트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보안 커지면 수혜보는 것도 마소고, 클라우드가 주목받아도 수혜보는 게 마소고, 물론 3대장은 아마존, 마소, 알파벳이지만 <laughs> 채팅창에 마소 딸랑딸랑 잘하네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 정부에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 그래서 앞다퉈서 지금 협조하겠다. 애플은 아이폰 생산 공급 업체한테 전부 다 보안 강화하겠다. 교육하겠다. 아마존도 보안 관련 인증기기 무료 배포하겠다. 지금 앞다퉈서 다 발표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보안 주식도 괜찮죠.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멀리서 찾을 필요 없이 역시 클라우드 대장, 보안 대장이 겸한 마소나 이런 빅테크 주식들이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 멀리서 찾는 것보다. 괜히 모르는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 그래서 제가 6월 달에 보안 ETF 사이버 CIBR, 보안 대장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라는 기업, 지스케일러 뭐 이런 기업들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이런 기업들 제가 6월 달에 올렸는데 최근에 어떤가 한번 봤더니 보세요. <laughs> 하늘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늘 뚫고. 야, 보이시나요? 보안주들은 다 하늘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와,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근데 저는 솔직히 보안주로 공부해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혹시 보안 업종 종사자 계신가요? 잘 아시는 분들? 자, 그러니까 저는 이런 기업들 잘 모를 때 투자하긴 좀 어려우니까 모르면 보안 ETF도 괜찮고, 아니면 역시 안전하게 보안 업계 대장이라고 불리는 마소나 빅테크 다 연관 있지 않은가? 그러니까 반영이 돼버렸죠, 이번 뉴스에. 근데 이건 장기적으로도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향후 3년, 5년 동안 사이버 보안 시장 최소 5년이죠. 이제 시작인 거죠. 그러니까 길게 볼 분야가 아닌가. 앞으로 뉴스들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팔란티어도 물어보시는데 팔란티어도 보안 빅데이터 분석에 해당되니까 요즘 많이 오르는 거예요. 같이 갑니다. 포티넷이라는 기업도 채팅창 많이 올라오시는데 그런 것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백악관이 거의 지금 대놓고 3년, 5년 그리고 앞으로 국가 안보를 위해서 클라우드와 보안에 힘써달라고 했는데 이런 기업들을 규제로 때리고 망하게 만들까? 저는 물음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